루이즈 부르주아는 가장 영향력 있는 20세기 예술가 중 한 명입니다. 부르주아는 다양한 매체로 작업했지만 조각가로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작가는 되풀이되는 괴로운 기억과 불안감을 조각을 만들면서 몰아내고자 했습니다. 사랑, 두려움, 그리고 버려짐은 그의 작업 세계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핵심 주제입니다. 이번 전시 덧없고 영원한은 작은 드로잉부터 대형 설치 작업까지 작가의 긴 생애를 아우르는 작품 100여 점을 선보입니다. 전시는 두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밝은 아래층은 질서와 의식의 세계를, 어두운 위층은 감정과 무의식의 세계를 상징합니다. 덧없고 영원한이라는 모순적인 제목은 작가의 글에서 발췌한 구절입니다. 제목처럼 사랑과 증오, 남자와 여자, 어머니와 아버지, 의식과 무의식처럼 서로 반대되는 감정이나 개념의 충돌 그리고 결합이 부르주아 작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대립항들 사이의 관계를 가장 잘 보여주는 모티브 중에 하나가 바로 나선입니다. 이번 전시에는 나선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로비 천장에 걸려있는 거대한 커플과 1층 전시장의 첫 작품인 나선형 여인, 그리고 전시의 마지막 작품인 무제까지 세 작품이 전체적으로 나선의 수미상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나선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는 걸레 짤 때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걸레를 짤 때 양손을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서 짜잖아요. 그렇게 서로 반대되는 힘이 동시에 작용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나선형이죠. 부르주아는 이 나선에 대해서 혼돈을 다스리려는 시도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부르주아는 거미 작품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기도 한데요. 작가에게 거미는 어머니를 상징했습니다. 부르주아의 어머니는 태피스트리 복원가였습니다. 거미가 실을 자아서 집을 만들듯이 어머니는 실을 염색하고 바느질을 해서 망가진 태피스트리를 수선하는 작업을 했죠. 그런데 이 거미의 모습은 다정하고 따뜻한 어머니의 모습과는 거리가 먼 굉장히 위협적인 인상입니다. 바닥에 낮게 웅크린 모습이 마치 언제라도 먹잇감을 덮칠 듯한 느낌을 주고요. 부르주아의 많은 작업에서는 모성에 대한 양가적인 태도가 나타납니다. 자식을 양육하는 헌신적인 어머니, 자식을 보호하기 위해서 공격성을 띠는 어머니, 그리고 자식에게 상처를 주는 어머니가 공존하는 거죠. 그래서 웅크린 거미를 비롯한 작가의 거미 조각들은 이러한 이중성을 굉장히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1974년 루이즈 부르주아는 첫 설치 작품 아버지의 파괴를 선보입니다. 이 작품은 어린 시절부터 마음속에 품어온 판타지를 무대처럼 재현한 것입니다. 부르주아의 아버지는 가부장적이고 여성 편력이 심했습니다. 부르주아가 10살 무렵부터 같이 살았던 가정교사와 무려 10년간 불륜을 저지르기도 했었죠. 이런 아버지에 대한 분노와 동시에 아버지의 마음에 들고 싶었던 마음, 그리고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했던 병든 어머니에 대한 연민과 어머니의 무력함에 대한 분노, 이런 것들은 부르주아의 작업을 이해하는 데 있어 굉장히 중요한 맥락입니다. 부르주아의 아버지는 저녁 식사 자리에서 자랑과 훈계를 일삼으며 가족들을 괴롭히곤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르주아는 상상 속에서 더 이상 참지 못한 가족들이 아버지를 식탁 위에 눕히고 사지를 찢어서 삼켜버리는 장면을 떠올렸던 거죠. 부르주아는 이 이야기를 exorcism, 즉 내면의 분노를 몰아내는 의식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작품 중앙에는 식탁 같기도 침대나 제단 같기도 한 직사각형 좌대가 놓여 있고 그 위에는 고깃덩어리 같은 오브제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이 오브제들은 실제 닭다리나 양고기를 본을 떠서 만든 것으로 마치 먹다 남은 아버지의 잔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파괴는 단순한 복수의 판타지를 넘어섭니다. 아버지를 없애는 동시에 그를 섭취함으로써 자신의 일부로 삼아 동일시하려는 양가적인 욕망이 드러나기 때문이죠. 이렇게 부르주아는 개인적 기억과 감정을 예술로 승화시켜 인간 내면의 폭력성과 욕망, 그리고 화해의 욕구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이 작품의 제목은 승화로 추상적 드로잉과 짧은 이야기가 나란히 실린 15쪽 분량의 삽화책입니다. 책에 실린 이야기는 부르주아가 채석장에서 우연히 목격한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부모와 어린 아들이 함께 있었는데 부모가 다투기 시작했던 거예요. 아이는 그 옆에서 모습을 지켜보다가 이윽고 벽장에서 빗자루를 꺼내서 바닥을 쓸기 시작합니다. 부모가 싸우는 광경을 보면서 느꼈던 부정적인 감정과 스트레스를 그대로 감정으로 분출하는 대신 청소라는 상징적이고도 생산적인 활동으로 전환한 거죠. 부르주아에게 이 장면은 승화의 힘을 보여주는 우화였습니다. 파괴적이거나 사회적으로 용납되지 않는 충동을 예술과 같은 생산적인 형태로 변환하는 능력이 바로 승화인 것이죠. 작가의 삶에서 고통과 혼돈은 언제나 창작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작품의 마지막 장에서는 승화를 예술가에게 내려진 축복이라 일컫습니다. 여기서 예술이 지닌 치유의 힘이 잘 드러납니다.
You cannot arrest the present, you just have to abandon every day your past and accept it. Now, if you can't accept it, then you have to do sculpture. You see, you have to do something about it. If your need is to refuse to abandon the past, you have to recreate it, which is what I have been doing.